자, 필봉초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지금 벌써 이 단원 넘어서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에 대해서 배우고 있어요. 조금 전에는 교과서에 나와 있는 문화유산을 어떻게 조사할까요?를 배웠어요. 우리 이제 되게 유명한 문화유산들 되게 많죠. 그런데 우리가 주변에서 직접 알 수 있는 건 지난 단원에 배웠던 고인돌 공원 같은 것도 문화유산이죠. 그 다음에 궐리사라고 궐동에 있는 절도 어, 문화유산이에요. 그리고 우리 수원에 가끔 놀러 가본 친구들은 알겠지만 수원에 있는 화성도 문화유산이었죠. 그래서 거기를 조사를 어떻게 할까요? 하는 방법을 아까 배웠습니다. 방법이 네 가지가 나왔는데요. 혹시 기억나나요? 아, 그쵸. 똑똑한 친구들은 벌써 기억해서 답을 하고 있네요. 첫 번째는 인터넷. 우리나라 말로 하면 누리집이죠. 누리집을 들어가서 인터넷에 들어가서 검색해봐요. 두 번째는 책이나 문서, 종이로 된 것들, 서류들을 찾아봐요. 세 번째는 어, 그 문화유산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을 어, 직접 만나서 면담해요. 이야기를 나눠본다는 얘기죠. 마지막은 우리가 직접 거기 장소에 찾아가서 어, 직접 눈으로 보고 사진도 찍고 영상도 찍고 이렇게 해가지고 조사를 할 수 있다는 네 가지 방법이 있었죠. 자, 그러면 경기도의 생활로 넘어와서 선생님과 함께 이제 경기도에는 어떤 문화유산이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이라면 어떤 방법을 가지고 어떤 문화유산을 가고 싶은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경기도의 생활 이십팔 쪽과 이십구 쪽을 펼쳐주세요. 다 펼쳤나요? 네. 그러면 아까 배웠던 내용이 다시 한번 나와요. 문화유산이라는 건 뭡니까? 다음 세대, 그러니까 지금 자라나는 어린이들, 또 그 어린이들이 커서 아이들을 낳게 되면 그걸 다음 세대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세대들에게 물려줄 만한 가치가 있는, 없애면 안 되고 반드시 꼭 그 사람들이 볼 수 있거나 찾아가서 이제 관찰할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문화재나 특별한 문화 양식을 말해요. 경기도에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중요한 문화유산이 되게 많은데요. 특히나 수원 화성, 여기 보이죠? 그 다음에 조선의 왕릉, 여러분들 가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윤, 윤관릉 가보신 분들 알죠? 왕릉. 그 다음에 남한산성, 그 다음에 농악이라는 음악 악기, 옛날에 이제 여러 가지 악기들로 연주했던 농악. 특히 농사 지을 때 사람들에게 힘내서 일하세요 라고 아주 경쾌하게 꽹과리, 장구, 북, 태평소, 그, 그런 악기들을 사용해서 연주해줬던 음악이거든요. 그걸 농악이라고 해요. 이게 왜 유명하냐? 유네스코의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어요.
경기도에는 이렇게 수원 화성, 그 다음에 융건릉 같은 왕릉, 돌아가신 왕이나 왕자님, 공주님, 그 다음에 왕비님들, 이런 분들의 무덤을 왕릉이라고 하거든요. 그 왕릉, 그 다음에 남한산성, 그 다음에 농악, 음악 같은 것들이 세계 문화유산으로 유네스코에, 우리나라 유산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 보존해야 돼요. 되게 중요한 문화입니다. 라고 말해주는 세계 문화유산에 등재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화성 사진이 보이고요. 왕릉 무덤이죠. 보이고요. 이제 와, 화성은 수원에 있고 조선 왕릉은 구리시에 있어요. 구리시도 경기도입니다. 자, 그 다음에 남한산성은 경기도 광주 쪽에 있고요. 농악은 평택에서 되게 많이 발달한 음악입니다. 보면 딱 보면 사진만 봐도 알겠죠? 자, 그런데 이 문화는, 문화유산은 두 가지로 종류를 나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모양이 있어요. 형태가 있으면 유형문화재, 형태가 있다라는 한자예요. 있을 유자, 형태 형자에서 유형문화재라고 하고요. 아리랑 농악 같은 음악은 사실 노래를 어떻게 우리가 형태로 볼 수 있나요? 눈으로? 볼 수 없죠. 그래서 형태가 없고 어떤 모습이 갖춰지지 않는 것들은 무형, 형태가 없을 무자를 써서 무형문화재라고 합니다. 유형문화재, 무형문화재로 문화재를 나눈다는 걸 꼭 알아두시면 돼요. 아리랑도 노래죠. 농악은 악기 연주죠. 그 다음에 이제 회화나 공예품은 알잖아요. 그림 눈으로 볼 수 있죠. 형태가 남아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다 유형문화재입니다. 그럼 잠깐 선생님과 퀴즈를 한번 내볼게요. 화성은 형태가 있으니까 무슨 문화재? 맞습니다. 유형문화재. 그러면 왕릉같이 무덤은 형태가 있어요? 없어요? 있죠. 딱 봐도 눈에 보이잖아요. 이런 건 유형, 무형? 그렇죠. 유형문화재입니다. 이런 남한산성도 유형문화재고요. 이런 농악 같은 경우는 아, 눈으로 사람들 볼 수 있잖아요. 사람은 볼 수 있죠. 그런데 농악이라는 그 음악 자체를 눈으로 볼 수 있나요? 없잖아요. 그래서 무형문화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십구 쪽으로 넘어갑니다. 아까 했으니까 간단히 넘어가요. 자, 경기도의 문화유산을 조사하는 방법은 되게 다양해요. 그 중에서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것 네 가지만 넣었어요. 첫 번째, 직접 찾아가거나, 이거 있죠. 직접 찾아가는 거. 두 번째 뭐죠? 누리집, 인터넷을 검색하거나 도서를 활용하거나 할 수 있고요. 교과서에 나온 네 번째가 빠졌죠. 네 번째 뭘 할 수 있다? 면담.
면담은 어, 이 문화유산에 대해서 되게 잘 아시는 분이 계세요. 그럼 그분을 찾아뵙고 이야기를 듣는 거예요. 그래서 면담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이십구 쪽에 나와 있는 쪽에는 인터넷 페이지가 떴어요. 누리집을 활용하라는 거겠죠. 그럼 이 누리집의 제목을 한번 봅시다. 뭐라고 나와 있죠? 어린이 청소년 문화재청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직접 교과서 말고 인터넷도 되는지 궁금해서 인터넷에 이미 찾아놨어요. 자, 보이죠? 어린이 청소년 문화재청이라고 검색어를 여기, 여기 옆에 검색 창에다가 처음 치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엔터를 이렇게 딱 눌러요. 어머. 누르면 이렇게 어린이 청소년 문화재청이 뜹니다. 알겠죠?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문화재를 여기 보면 이렇게 돋보기 모양이 바로 검색창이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다가 마우스를 클릭하고 글자를 써주는 거예요. 아까 우리 문화유산 중에 뭐가 있었죠? 수원 화성 써줘도 되죠. 평택의 농악 써줘도 되고요. 구리의 왕릉 이렇게 써줘도 됩니다. 그래서 각자 경기도에 있는 도시 이름과 그 문화재 이름을 쳐주면 여기에 딱 나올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밑으로 내려가서 이십구 쪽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자, 우리 지역 문화재에서 우리 지역은 경기도죠. 그리고 지난번에 배웠지만 여기 빈칸은 서울이에요. 서울에서 남쪽으로 내려오면 수원 바로 남쪽에 오산이 있습니다. 여기가 우리 지역이죠. 그런데 사 학년은 오산시만 배우는 게 아니죠. 그래서 이 전체 경기도 지역에 있는 문화유산을 여러분들이 검색해 볼 겁니다. 자, 그럼 문화유산을 검색해 볼 수 있는 인터넷 누리집에는 여기 이십구 쪽 밑에 내려, 내려, 내려오면 문화유산 채널 이렇게 치면 또 이렇게 인터넷 창이 뜨고요. 또 경기도 문화재연구원 이런 걸 치면 여러분이 다양하게 검색할 수 있습니다. 자, 코로나 바이러스 때는 어떤 방법을 사용하는 게 좋을까요? 직접 찾아가는 게 좋을까요? 누리집을 검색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도서관에 가서 책을 빌려서 조사하는 게 좋을까요? 아시는 분을 찾아가서, 아니, 제가 알고 있는 사람 아닙니다. 여러분 친한 사람 찾아가는 게 아니라 누굴 찾아간다 그랬죠? 그 문화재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을 찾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면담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네 가지 방법 중에 어떤 게 좋을지 머릿속으로 먼저 생각을 해보세요. 자, 그럼 뒷장 넘어가겠습니다. 자, 삼십 쪽으로 넘어오면 이, 지금 문화재가 문화유산, 경기도의 문화유산이 딱 떠요. 그러면 우리 여기 삼십 쪽 옆에 삼십삼 쪽으로 나와 있거든요. 그 얘기는 여길 펼치란 얘기예요. 끝에 보면 요 한 장을 이렇게 펼치면 네, 짜잔, 이렇게 다양한 경기도의 문화유산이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제 잘 모르는 도시, 연천, 포천, 가평, 양주 이런 것은 지금 경기도 이제 지도를 봤을 때 북쪽에 있는 도시들이에요. 그 다음에 연두색은 유형문화재고요. 초록색은 무형문화재를 나타내요.
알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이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골라서 조사를 해도 되고요. 자, 이제 삼십일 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삼십일 쪽은 뭐냐면 서울시를 기준으로 해서 남쪽에 있는데 남쪽에서 동쪽에 있는 도시들을 말해요. 김포, 부천, 시흥, 안산, 수원, 의왕, 과천, 안양, 군포 이런 데예요. 우리 오산하고 화성은 아직 안 나왔죠. 그래서 그렇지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수원이 나와 있으니까 한번 볼게요. 김, 여기 중에서는 약간 핑크색은 유형문화재, 형태가 있는 거죠. 빨간색은 형태가 없는 무형문화재를 말한대요. 그래서 보면 부천, 광명, 과천, 안양, 시흥, 군포, 안산, 의왕, 그 다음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수원의 화성이 나와 있습니다. 선생님이 수원 화성을 추천하는 이유는 나중에 오, 육 학년 때 역사 시간에도 배우지만 이 화성 자체가 세계 문화유산으로 지정돼서 전 세계에서 보호해주는 곳이에요. 유네스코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화성은 어, 왜 유명하냐? 과학적으로 만들어져서 유명해요. 당시 조선시대는 유럽에서는 중세시대였거든요. 중세시대 때 유럽에는 과학이 발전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우리 조선시대 때는 미국이란 나라는 아예 존재하지조차 않았어요. 그런데 아시아의 수원에서는 어, 중국과 또 다른 과학으로 이렇게 화성을 지었다는 게 굉장히 이렇게 문화유산으로 보존해야 된다고 이제 사람들이 판단한 거예요. 자, 그러면 삼십이 쪽으로 넘어가면요. 여기는 어, 경기도 중에서도 남쪽에서 서쪽에 있는 지역들이에요. 그래서 오산과 화성의 문화재들이 들어 있습니다. 하늘색은 형태가 있는 유형문화재, 파란색은 형태가 없는 무형문화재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화성의 용주사, 사자가 들어가면 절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어, 사도세자가 우리 되게 잘 알고 있는 정조라는 이 임금님이 아버지예요. 이분에 대한 효심, 아버지에 대한 마음을 담아서 만든 절입니다. 그리고 오산에 또 유명한 데가 있어요. 금암리, 금암리면 우리 금암동이에요. 지석묘군에서 고인돌, 선생님이 말했죠. 고인돌 공원, 여기를 말합니다. 그런데 왜 지석묘군이라고 했냐면 군, 묘는 무덤이란 뜻이에요. 무덤이 몰려있다는 뜻이고요. 지석은 돌로 만들어진 무덤이란 뜻입니다. 그런데 이건 청동기 시대예요. 자그마치 삼천 년 전입니다. 삼천 년 전이에요. 그래서 조선시대만 해도 오백 년 전인데 삼천 년 전이면 훨씬 청동기 시절, 신석기 시절로 넘어가요. 그래서 여기도 우리가 조사하면 좋겠죠. 그리고 다른 지역들의 문화유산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용주사와 이 묘군은 음, 유형문화재에 속해요. 왜요? 돌로 만들어진 무덤 눈에 보이잖아요. 절도 눈에 보이고. 그래서 유형문화재라는 걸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그럼 뒷장 넘어가요. 자, 여러분은 그럼 이제 숙제가 뭐냐? 삼십삼 쪽에 딱 보면 경기도의 문화유산을 조사해 보는 거예요. 그럼 조사 방법 우리 아까 배웠어요. 면담을 할 거냐, 직접 찾아가 볼 거냐, 인터넷으로 찾을 거냐, 사람들하고 뭐 이제 책이나 도서를 빌려서 공부할 거냐. 그래서 조사 방법을 여러분이 코로나를 유의해서 인터넷으로 조사하면 좋으시겠죠. 그래서 조사 내용은 여러분이 지역을 일단 정하세요. 그 다음에 어, 저는 우리 오산에 사니까 오산과 할래요. 화성에 사니까 화성과 할래요. 아, 수원 화성 화성에 수원시에 있는 이게 좋을 것 같아요. 또는 저는 부천에 있는 이 굿을 한번 알아보고 싶어요 하면 하나를 정하시는 거예요. 정해서 이제 문화유산의 이름을 쓰는 겁니다. 수원, 화성, 지역은 수원, 알게 된 점 이렇게 적어주시고, 또 다른 거 오산에 뭐 고인돌 해서 지역은 오산, 알게 된 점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새롭게 알게 된 점, 여기 위에 쓰지 않은 또 다른 새롭게 알게 된 점이나 느낀 점을 적어주시면 이 삼십삼 쪽의 숙제는 끝나게 됩니다. 자, 여러분 숙제 잘 부탁해요. 안녕.